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팀입니다. 올해 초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중국의 에이아이 모델 딥시크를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 중국의 시진핑 주석까지 직접 나서서 딥시크 개발진들에게 극찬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들에게 그에 걸맞은 혜택을 주겠다고 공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선물이 바로 딥시크 개발진의 여권을 압수하는 일이었습니다. 해외 아이티 전문 외신인 테크크런치는 딥시크가 출시되자마자 엄격한 정부 규제하에 운영되고 있다. 주요 개발진들은 여권이 압수되었고 해외여행이 금지되었다는 내용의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중국 정부는 세계를 뒤흔든 에이아이 모델 개발진에게 선물로 여권 압수라는 특별 이벤트를 해준 것이죠. 하지만 현재 중국 정부의 이러한 여권 갑질은 딥시크 개발진에게만 적용된 것이 아닙니다. 최근 중국 에스엔에스인 더우인에는 해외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여권 발급을 해주지 않는다라는 내용의 영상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都什么年月了，还想出国呢？二零二五年可不是你想出去就能出去的。现在有些地区呢，护照都很难办了，即使没有不良记录和出境记录，拿着合法的工作签证啊，也都不会轻易让你走。
护照马上出政策了，不好办了。有过非法滞留的人，可能将会限制三年或者是一年内不能出境。以后千万不要去任何国家跑黑。
我刚刚去，我的我的护照快到期了，还有三个月的时间。因为你知道要出去玩的情况下，他其实需要你就，哎，我到那个出入境管理局那边去换证，别人跟我说啊，你新疆身份证啊，我说咋了？他说你新疆身份证的话，你不能在我这里换，呃，你你不能就是说拿像当地居民一样的，你拿个身份证拿个旧证过来你就能换啊，你要提供这个出去玩的证明，你要提供这埃来白来的一堆东西，就是说你们当地的派出所。我第一次办的时候，因为那我那时候在北京嘛，呃，一直都在北京啊，我上学就在北京。然后那时候办的时候没有那么麻烦呐，咋突然间这么麻烦呢？他说啊，以前没有问题啊，现在有问题了，现在就是严了，你必须有明确的目的地，然后还有旅行社开的发票。我为什么一定要跟团游，对吧？就很莫名其妙。
이렇듯 여권 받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만 공산당의 지인이 있거나 연이 닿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여권을 발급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가 없는 사람들은 공산당을 통해 여권을 쉽게 받아주는 브로커를 통하기도 합니다. 그렇지 못한 중국인은 여권 발급 자체가 거부되거나 단체 여행만이 가능합니다. 그나마 개인이 여행을 떠났던 과거에 비해 현재는 중국인 대부분이 단체 여행만이 가능하고 그렇게 단체 여행으로 외국을 방문한 중국인들이 단체로 민폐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단체 여행을 떠난 중국인들은 문제가 없을까요?
华人跟团旅游澳大利亚，二十个人全跑了。到了澳大利亚，结果呢，人全都不见了。然后呢，给这个旅行社也带来了很大的一个负面影响。同时呢，它也影响到了正在办理澳大利亚旅游签证的这一类人。
실제로 호주의 경우에는 한때 단체 관광으로 입국한 중국인들이 대거 도망가서 호주에서 불법 체류로 일하는 사례가 흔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우에도 무비자로 제주도에 들어온 중국인들이 자동차 뒷자리, 트렁크, 화물칸 등에 숨어서 내륙으로 들어가 불법 체류하려다가 발각된 사례가 쉬지 않고 발견되고 있습니다.
발각된 사례가 이 정도인데 발각되지 않은 케이스까지 합친다면 이미 엄청난 숫자의 중국인들이 제주도를 통해 내륙으로 흘러들어왔을 겁니다. 더 무서운 점은 이렇게 들어온 중국인들이 단순히 불법 체류를 하며 일을 하는 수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 곳곳에서 범죄에 손을 댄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서 여권을 발급받았다고 해도 공안에 의해 트집을 잡히게 되면 여권부터 압수당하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실제로 중국 여권법에 따르면 단순히 기소만 당해도 공안에서는 여권을 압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여권 하나 발급받기도 힘들고 받아도 언제 뺏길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중국인들의 중국 여권 파워에 대한 이야기는 해가 갈수록 강해지고 있습니다.
给我看看你的护照。Show me your passport. Yeah, see, we two both have uh, this colored passport, but 但是我们中国护照有四十六页。How many pages do you have?
Thirty-four.
Thirty-four. Which one is more powerful then?
Mine.
Why?
<laughs> You need visas for every page.
That's not true. That's not true.
그러나 중국의 한 경제 컨설턴트는 중국인들에게 뼈 때리는 일침을 가했는데요.
韩国护照和新加坡含金量一样。
你为什么瞧不起韩国人？我告诉你啊，韩国它是经济总量排行第十，人均 G D P 三万两千八百美金，我们一点二七万美金。从人均 G D P 来讲，它在我们前面很远的位置。另外，韩国跟某些国家的关系也很好，所以它会有很多的免签国，医疗保障、养老还可以哦。
최근 중국 온라인에서 칠백오십만 팔로워를 거느린 한한란이라는 인플루언서가 미국 여행을 떠나기 위해 비자 신청을 하였는데 이것이 거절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해당 소식은 중국 최대 에스엔에스인 웨이보의 인기 검색어 상단에 등록이 될 정도였는데요. 칠백오십만 명이라는 엄청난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이고 많은 돈을 벌어들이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도 미국에서 불법 체류를 하려고 도망갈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앞서 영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중국의 여권법은 현재 개정의 개정을 통해 타국에서 불법 체류를 하면 발급 제한까지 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다 보니 현재 한국에서 불법으로 체류하는 중국인들이 계속해서 버틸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어차피 한번 걸리면 여권을 발급받기 불가능하니 말입니다. 이렇듯 여권 발급받기 위해서는 하루 종일 줄을 서도 불가능하고 정작 발급 담당 직원을 마주해도 발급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현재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수단도 사라진 중국인들은 현 상황에 대해 어떤 중국 반응을 내놓고 있을까요?
지디피, 산업구조, 화폐 가치 등으로 강한 여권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포괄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동물들은 나쁜 환경에 처하면 강한 동물들은 이주하고 약한 동물들은 번식을 멈춥니다.
나중에는 중국인들에게 해외여행이라는 것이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정부는 값싼 노동력이 도망갈까봐 두려워하는 거다.
예전에는 한국에서 취업비자를 쉽게 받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불가능하다.
불법적인 방법으로 해외로 넘어갈 수 있는데 왜 굳이 세관을 거쳐야 하나요?
한국을 옹호하는 중국인들은 뇌물을 받았나? 한국인들은 하루 종일 김치만 먹는데 무슨 행복이 있겠는가?
저는 두 자녀를 두고 있는 가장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 스트레스 많은 국가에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한국에 가서 평생 불법 체류로 살고 싶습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오 일만 일하면 되는 곳에서 얼마나 행복할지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모국을 미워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은 가난한 집안 출신이거나 아무것도 이룬 게 없는 사람들이다.
만약에 사람들이 자유롭게 이주할 수 있게 되면 인간의 이동 방향은 문명의 방향과 일치할 것입니다.
현재 중국 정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교사들의 여권까지도 압수하고 있습니다. 해외에 나갔다가 여권이 분실 혹은 현지 간첩에 의해 도난당하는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겠다는 것이 중국 정부의 공식 입장이지만 실제로는 나름 지식인이라고 불리는 교사들의 탈출 자체를 막겠다는 것입니다. 이렇다 보니 주요 대학 교수들의 경우에는 공산당의 허가 없이는 해외여행 자체가 불가능하죠. 또한 중국 국유기업의 사업을 위해 해외로 나간 농민공들도 도망가는 것을 막기 위해 여권부터 뺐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국민 이동의 자유가 없는 국가가 스스로를 선진국이라 칭한다는 점에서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 또한 중국의 바뀐 정책으로 인해 앞으로 국내에도 중국 국적의 불법 체류자가 급속도로 증가할 거라 예상해봅니다. 속보이는이야기 시청자분들은 자유롭게 해외로 나갈 수도 없으면서 자신들의 여권이 강하다고 정신승리하는 중국인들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팀입니다. 중국 관영 매체 장수 뉴스는 올해 중국 내 대학 입학자가 오십만 명이 줄었다는 제목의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올해뿐만 아니라 이 년 연속 계속된 모습입니다. 물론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중국에서 나름 대기업이라 평가받는 기업들이 대학원 졸업생보다는 일반 학사 졸업을 선호한다는 분위기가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현재 줄어드는 대학 입학자와는 반대로 학사 졸업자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你毕业快十年了，一年也就十多万，你怎么混的呀？
那一年十多万虽然不多，那也是我努力挣的呀。
真不觉得丢人啊！我今年大学毕业，我相信十年内我的年收入肯定达到百万。
你知道一年挣一百万有多难吗？
很难吗？
截止二零一九年，中国年收入税后百万的人只占总人口的百分之零点零五，只有八十万人。
如果只说工资收入需要达到税后百万，那么税前工资必须达到一百七十一万三千八百二十四元。目前税前工资超过一百七十一万三千八百二十四元的人数不足四千，记住是四千，纯靠工资，不含补贴与其他收入的前提下，全国只有四千人，月薪超过五千的只有六千五百一十二万，工资超过五千，你就是全国前百分之四点五。二零二零年中国 A 股上市公司高管薪酬榜显示，一共只有七千四百五十九位高管年薪过百万，但这七千四百五十九位高管均属于税前工资，有六成大学生跟你一样认为毕业十年内会年入百万，这是一种病。
중국 대학 네트워크가 내놓은 통계를 보면 올해 학사 졸업자 숫자는 천백칠십구만 명으로 작년 천백오십팔만 명에 비해 대략 이십일만 명이 증가한 숫자입니다. 내년 졸업생은 올해보다 사십삼만 명 증가한 천이백이십이만 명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늘어나는 대학 졸업생 숫자에 비해 졸업생들이 들어갈 수 있는 수준의 기업은 급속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초봉이 높고 인기가 좋은 일선 도시의 아이티 기업들 중에서는 외국 기업이 많은데 이러한 기업들이 중국 정부 규제를 피하고자 다른 나라로 이전하였고 주요 제조업 기업들도 생산기지를 베트남, 인도, 태국 등으로 이전하였습니다. 이러다 보니 중국에서도 공무원에 지원하는 청년들이 급증하였고 그 경쟁률이 사십일 대 일까지 치솟았습니다. 한국은 공무원 경쟁률이 올해 이십일 대 일이라고 하는데 중국은 그 두 배 경쟁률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코로나 이후 급증한 것이고 올해부터는 조금씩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중국 에스엔에스 더우인에는 중국 청년들의 지갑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인지를 보여주는 영상 하나가 공개되었고 이는 중국 사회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올해 북경대를 졸업한 중국 여성이 중국 사립 고등학교 면접을 보고 돌아와 중국 청년들의 현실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本科研究生我就花了七年的时间，每年的学费有一万零八百。我就是我在面试完，面对这样的两千五百块钱的工资，我我我承认我确实就是在大学的时候只顾学习的，我只脑子里面只想着拿奖学金，因为我因为我家庭条件不好，我就想让家里减轻一点负担，就是只会做一些一点点的兼职，然后就是也没有什么工作经验，所以嗯，你们说只配得两千五的工资，我承认我什么工作经验都没有。你读了花了那么多钱读了一个硕士，我刚毕业的时候，我七月份考了一个编制，就是二四届的应届，嗯、呃，教师编，我进面试了。我就是想问一下大家，有多少是真正的走下了那个高台，脱下长衫去接受低薪的普通的工作。
사실 중국 내에서 낮은 임금이 문제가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작년에만 해도 대학 졸업생들이 겨우 삼천 위안, 한화 약 오십구만 원을 받는다는 이야기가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 올해도 달라진 게 없는 것이죠.
硕士毕业生领两千五百块钱的工资，最近闹得沸沸扬扬的，学历到底真的这么廉价吗？特别是去年到现在今年，我们大学生的就业率是百分之五十五，也就是两个孩子里面有一个是找不到工作了。我们辛辛苦苦读了那么多年书，十几年的书，我大学毕业，我的这个学历，我毕业证书拿到了，然后我去找工作的时候，为什么我碰到那么多的问题？人家给我开薪水开到那么低啊！硕士生出来以后两千五的工资，他觉得天都塌了。未来所有的孩子基本都是上大学，那个是入门的门槛了。未来如果说所有人都是上了大学的，就你你家孩子没有上大学，你会面临一个更严峻的一个问题，就是。
이러니 중국 청년들은 차라리 한국 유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한국으로 유학을 와서 가벼운 아르바이트만 해도 중국에서보다는 수월하게 학업을 할 수 있으니 말입니다. 거기에 제주도에서는 더 쉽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으니 한 푼이라도 더 벌려는 중국인들도 한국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 에스엔에스에는 한국에서 큰 돈을 벌었다고 인증하는 중국인들의 영상이 계속해서 올라오니 중국인들이 하루빨리 한국으로 오려는 것이죠.
应该是给奖金了二十万。然后我刚才查了一下子啊，我就不给大家查了，整整二百七十万啊！哎呀妈，真开心呢！你们还别觉得我吹啊，就是在国外打工呢，你也没有啥花钱的地方，吃住都不花钱，水电煤气儿啊啥的都是老板给交，每个月这到手就是整整二百七十万韩币，合到人民币的话呢，就是将近一万四左右啊。这个月呢，比上个月多开了二十万。你要说国外打工好不好啊？肯定是不好啊，又辛苦又受委屈又孤独。但是你看到这一万多人民币拿在手里的时候啊，你就会知道国外打工还是好啊。你要是回国呀，你上哪挣这一万来块钱去啊？是不是？
아무리 중국 물가가 저렴하다고 해도 매년마다 급여는 오르지 않고 물가는 올라가는데 쉽게 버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국의 주급 수준을 받는 중국인들은 어떤 반응들을 보이고 있을까요?
십 년 전만 해도 대학생들은 석사나 박사 학위가 있으면 취업이 쉬웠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인공지능이 수많은 육체노동을 대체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습득하지 못한다면 대학생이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래도 이천오백 위안이면 월 생활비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높은 급여예요.
한국에 갈 때 어떤 업체를 이용해야 하나요? 저도 가고 싶은데 비자 신청이 너무 어렵네요.
대학은 점차 대중교육의 일부가 되었고 대부분의 전공의 대학원생들은 더 이상 고품질의 인재가 아닙니다.
한국에서 일하고 싶은데 관광 비자를 신청하면 될까요?
저 여성의 말대로 대학을 졸업해도 월급이 이천오백 위안에 불과하지만 대학을 졸업하지 않아도 월급은 이천오백 위안에 불과하다.
임금은 당신이 창출된 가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급여는 당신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기여한 것에 달려 있습니다.
한국에서 일 년 반 정도 일했었는데 사십만 위안 이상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한국 한 달 월급으로 수박을 몇 개 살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올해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된 아들은 연간 등록금 이만 칠천 위안과 생활비를 합하면 사만 위안 정도라고 합니다. 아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차라리 배달일을 하는 게 더 낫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구십 년대에 한국에서 일할 당시 한국 경제는 여전히 호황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환율과 구매력을 기준으로 중국인이 한국에서 일 년 동안 일하면 중국에서 오, 육 년 일한 것과 같았습니다.
워크넷, 알바몬, 알바천국 등을 통해 온라인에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합법이라면 직접 노동부나 일자리 소개 창구가 있는 주민센터로 가세요.
한국에서 오랫동안 일한 한 중국인은 한국에서 번 돈으로 고향에 집을 샀다며 돈 벌게 해준 한국에 감사를 드리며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열심히 일하길 바란다고도 합니다. 한국에서 최저임금만 받아도 중국에서 몇 개월치의 월급이니 당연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앞선 중국 반응만 봐도 아시겠지만 애초에 불법 체류를 할 목적으로 넘어온다는 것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속보팀 시청자분들은 중국의 낮은 임금 때문에 한국으로 넘어오는 중국인들에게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시나요? 또한 중국은 앞으로도 고기와 수박을 자유롭게 먹을 수 있는 국가로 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